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저희를 사랑하시며 귀한 은혜로 인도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죽어가는 영혼을 향하여서 생명줄을 던지라고 하시는 주의 음성에 화답하는 저희가 되도록 도와주시고 이 사명 우리 모두가 잘 감당하도록 은혜를 더해 주옵소서. 귀한 찬양으로 영광을 돌리며 헌신하는 찬양대원들을 기억해 주시고 어느 곳에 있든지 하나님의 뜻을 이루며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귀한 생활을 하실 수 있도록 은혜와 능력을 더해 주옵소서. 오늘도 심히 부족한 종이 말씀 들고 섰습니다. 하나님께서 사용하여 주심으로 부족한 종을 통하여 하나님의 말씀이 바르게 증거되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세상에서 가장 쉬운 일은 나이를 먹는 거라고 합니다.
맞아.
왜냐하면 시간이 지나면 아무 일 하지 않아도 다 누구나 나이를 먹기 때문이죠. 반면에 세상에 가장 어려운 일은 아름답게 나이를 먹는 일이라고 합니다. 순간순간 지나가는 세월들을 가장 아름답게, 가장 향기나게 살아간다는 것은 사실 쉽지 않은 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2019년도 들어선 지 얼마 안 되는 것 같은데 벌써 6월 둘째 주가 되었습니다. 우리의 그 지나간 시간들은 우리의 흔적을 남기고 우리의 향기를 담고 있는데, 지난 6개월 동안 우리가 참 어떻게 살았는가 한번 좀 바쁜 걸음 멈추고 한번 돌아봐야 되지 않겠는가. 우리가 살면서 지난 6개월 동안 그저 시간만 보낸 것인지 아니면 정말 아름답게 순간순간을 향기롭게 살아왔는지를 한번 살펴봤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먼저 그림을 하나 좀 소개하려고 합니다. 유명한 화가인 조르주 루오의 이 판화입니다. 이분이 이제 긍휼이라는 이 시편 51편을 주제로 58개의 연작 판화를 계속 찍었고 그 밑에 저렇게 직접 자신이 이제 제목과 같이 글을 달았습니다. 오늘 이 판화를 보면 한 사람이 이렇게 마치 십자가에서 죽은 예수님을 내린 것처럼 쓰러져 있습니다. 이게 쓰러져 있고 그 위에는 천사가 머리 쪽을 부축하고 있고 아래에는 아마도 부인 그리고 어린 자녀가 이렇게 다리를 잡고 있는 이런 장면인데, 이분은 예수님이 아닌 것은 분명합니다. 왜냐하면 바로 위에 예수님의 초상화가 있기 때문에. 그러나 예수님을 바라보면 아마도 이렇게 여기 조르주 루오의 말에 의하면 의인은 향나무 같아서 그를 찍는 도끼에도 향기를 붙이다. 이 사람의 죽음에 대해서 천사도 애도할 만큼 정말 향기로운 삶, 복된 삶을 사는 사람인데 어떤 면에서는 어떤 자기를 죽이려 했던 원수까지도 사랑하는 마음으로 살았던 사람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향기로운 이 사람의 죽음을 애도하고 있다는 모습이고, 그것은 마치 예수님의 죽음을 닮은 그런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를 나타내는 죽음이라는 것을 이렇게 표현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그림을 보면서 물론 이 사람의 죽음에 대해서 천사도 애도하고 정말 그는 향기로운 사람이었다라고 이렇게 기억할지 모르겠는데, 이 옆에 있는 그 어린 아들은 자기 아버지의 죽음을 어떻게 생각할까? 정말 우리 아버지는 향기로운 삶이셨어 라고 기억할 것인지, 아니면 이 아이가 맡고 있는 향기는 그저 피비린내 나는 그런 아버지의 냄새를 맡으면서 나는 결코 이렇게 살지 않으리라, 이런 각오를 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우리가 많은 목회자들의 자녀들이 어렵고 힘든 시절이야. 목회자가 너무 힘든 시절을 살았을 때는 자녀들마다 나는 결코 목회자가 되지 않을 거야, 나는 결코 아버지처럼 살지 않을 거야, 이런 고백을 했던 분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아는 것처럼 큰 교회, 영광을 누리고 부귀 영화를 누리는 이 목회자들 자녀들은 나도 아버지처럼 돼야지, 나도 아버지 교회를 물려받아야지, 이런 생각을 하면서 학교를 다니는 경우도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저는 이 그림을 보면서 이분은 참 향기로운 삶이었지만, 그러나 이 향기로운 삶에 대해서 직접적으로 연관이 있는 이 처와 이 자식은 이 죽음을 과연 그렇게 조르 루어가 말한 것처럼 의인은 향나무 같아서 그를 찍는 도끼에도 향기를 붙인다, 이런 고백을 할 수 있을까 하는 생각도 드는 것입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복음이 전해지고 그리스도의 사랑이 전해지는 이 방법은 언제나 예수님의 본을 따라서 고난을 당했던, 그 고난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그리스도를 닮으려고 애를 썼던 수많은 믿음의 사람들을 통해서 복음이 전달되었습니다. 기독교가 공인되고 나서 처음으로 이제 콘스탄틴 대제에서 종교회의를 가진 적이 있습니다. 니케아 종교회의인데, 이 회의에 318명의 각 지역을 맡은 주교들이 모여서 참석을 했었습니다. 근데 318명의 여러 주교들 가운데 대부분은 오랜 감옥 생활 때문에 불구가 되거나 고문을 당하거나 그래서 여러 가지 고난의 흔적들을 몸에 담고 있었고, 기록에 의하면 육체적으로 온전한 주교는 겨우 12명밖에 되지 않았다고 합니다. 대부분은 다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애를 쓰다가 고문을 당하다가 감옥생활을 하다가 다 불구가 되고 힘든 그런 과정을 탔던 것이죠. 이런 분들을 위해서 사실 복음이 전달됐지만, 그러나 그들의 삶은 사실 고난과 아픔에 또 세상 사람들이 알지 못하는 그런 고통의 시간들을 참고 또 참아야 했고 또 견디고 또 견뎌했던 그런 시간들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리스도를 본받아서 그 고난을 참았기 때문에 그들의 삶과 헌신은 하나님 앞에서는 참 아름다운 향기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아실지는 모르지만 이 황태영 수필가가 쓴 책 중에 풀이받은 상처는 향기가 된다는 책이 있습니다. 그 안에 이런 글이 있습니다. 풀이받은 상처는 향기가 된다. 사람은 상처를 받으면 비명을 지르거나 욕을 하거나 화를 낸다. 분노하고 고함 지르고 보복하려 하고 때로는 좌절한다. 그러나 풀은 상처를 받았을 때 향기를 내뿜는다. 진짜 향나무와 가짜 향나무의 차이는 도끼를 찍히는 순간 나타난다. 평소 겉모습은 같아 보이지만 고통과 고난이 닥치면 진짜는 향기를 내뿜지만 가짜는 비명만 지르고 만다. 사람도 마찬가지다. 재물의 크기가 아니라 내뿜는 향기와 비명에 따라 그 품격이 결정된다. 이런 내용인데, 우리 성도들은 그리스도의 향기를 드러내는 사람들입니다. 그리스도를 드러내기 위해서 고난도 기꺼이 감내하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우리가 바울의 삶을 보면 저 개인적으로는 바울을 굉장히 존경합니다. 그러나 결코 바울처럼 살고 싶지 않을 때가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바울의 삶을 보면 우리가 아는 것처럼 수많은 감옥 생활, 그로 인한 육체적인 고통, 매맞음, 그리고 교회를 위한 염려, 근심, 빈곤, 그리고 외로운 삶을 살았던 그런 분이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헌신적으로 복음을 위해 살았음에도 불구하고 수많은 사람들이나 교회들은 바울이 그리스도의 사도라는 것을 인정하지도 않았고 받아들이지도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바울이 처한 환경을 보면 정말 인간적으로 견디기 힘든 그런 실망과 낙심이 되는 그런 환경이었던 것을 보게 됩니다. 사람들이 알아주지 않고 인정하지 않고, 그러나 바울은 스스로 그리스도의 사도라는 직분을 갖고 어떻게든 이 직분에 맞는 삶을 살려고 애를 썼던 것입니다.
사실 바울의 삶을 우리가 돌아보면 정말 누가 과연 바울처럼 살고 싶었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나 바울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어려운 역경 속에서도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평가를 기대하며 감사했습니다. 오늘 본문 14절 보니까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항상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서 이기게 하시고 우리로 말미암아 각처에서 그리스도를 아는 냄새를 나타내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라. 오늘 제가 이 개역성경보다 이제 공동번역을 주로 많이 여러분에게 소개하려고 합니다. 이 공동번역은 이 14절 이렇게 번역을 했습니다. 우리를 그리스도의 개선 행진에 언제나 끼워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또 우리로 하여금 어디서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의 향기를 풍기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사도 바울은 자신이 이렇게 고난의 행진을 하고 있는 것을 고난의 행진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개선의 행진이라는 참여가 있다 하는 그런 의식을 갖고 비록 낙담되고 절망적이고 암울하게 보이는 현실이지만 나는 개선된 장군 되신 주님과 함께 이 세상에 그리스도의 향기를 나타내며 살아가고 있는 것이다 하는 그런 고백 속에서 참 이런 개선 행진에 나를 끼워주신 하나님께 감사한다 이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무리 삶이 암담하고 발전도 없고 실패하고 알아주는 사람이 없지만 하나님은 나를 이기게 하신다. 그렇게 고백을 합니다. 이거 우리가 이긴다라고 말할 때 뭔가 성공했다, 형통하고 부유하고 건강해지고 뭔가 합격하고 모든 사람이 부러워할 만한 그런 승리를 쟁취했다는 것으로 이해하기가 쉬운데, 사도 바울이 여기서 날마다 항상 우리를 이기게 하신다는 그 표현은 결국 이런 것은 아닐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말하는 승리는 십자가의 승리였습니다. 십자가는 저주의 죽음이었고 그것은 마치 실패와 같았으나 그것은 궁극적인 성공이었습니다. 궁극적인 승리였습니다. 십자가를 통해서 하나님과 죄인의 관계가 회복되고 거짓을 이기게 되고 진리는 드러나게 되고 그리고 마침내 죽음을 이기고 생명의 주님이 전파되는 이 사건, 하나님 되신 온전히 드러난 이 십자가의 승리야말로 바울이 말한 바로 그런 승리였던 것입니다. 이렇게 십자가로 승리하신 주님과 내가 함께 동행하고 있다. 바로 그것이 바울이 나로 하여금 날마다 그리스도 안에서 이기게 하신다는 그런 의미인 것입니다. 마치 눈으로 보기에는 고난의 연속이지만 그러나 사도 바울 마음속에는 승리하신 십자가의 주님을 가슴에 안고 나도 동일하게 십자가의 승리를 날마다 향하며 살고 있다는 그런 고백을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이 바울의 이 모습을 보면서 또한 바울은 자신의 어떤 이 복음 전하는 인간적으로 보면 대단히 비참해 보이는 이런 삶이 사실은 하나님께 드려지는 아름다운 향기로운 제사를 드린 것 같다고 또 말합니다. 15절 계속 보니까 우리는 구원받는 사람 자들에게나 망하는 자들에게나 하나님 앞에서 그리스도의 향기니. 이것을 공동번역 이렇게 번역했습니다. 15절 처음에 우리는 하나님께 바치는 그리스도의 향기입니다. 우리는 사도 바울을 비롯한 모든 성도들은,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능력을 아는 모든 성도들은 다 우리의 삶은 다 하나님께 바쳐지는 그리스도의 향기라. 근데 여러분, 우리가 그리스도의 향기라는 단어를 참 많이 사용합니다. 그 단어를 쓸 때마다 우리는 아름다운 꽃 향기 같은 그리스도의 성품, 또 그리스도의 행하심, 기적 이런 것들을 생각하게 되지만, 그러나 또 한편으로 이 향기라는 이 단어가 신약에는 여기 외에 두 번이 더 사용되는데 모두가 하나님께 드려지는 향기로운 제물이라는 의미로 사용됐습니다. 이 향기가 보통 향기가 아니라 하나님께 드려지는 제물의 향기라는 것입니다. 빌립보서 4장 18절에 동일한 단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는 받으실 만한 향기로운 제물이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 것이라. 또 에베소 5장 2절에는 그는 우리를 위하여 자신을 버리사 향기로운 제물과 희생제물로 하나님께 드리셨느니라. 이 향기로운 라는 이 단어가 바로 향기로운 제물로 다 이렇게 표현되고 사용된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 향기로운 제물이 어떤 것입니까? 구약에 보면 온전한 제물을 하나님께 드릴 때, 그래서 그것을 번제로 불로 다 태워 나갈 때 그것이 하나님 앞에 아름다운 향기로운 냄새가 된다고 말합니다. 레위기 1장 9절 보면 이는 화제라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니라. 또 출애굽기 29장 18절에도 이는 향기로운 냄새니 여호와께 드리는 화제니라. 흠없는 제물이 온전히 다 불태워져서 하나님께 드려지는 것을 참 향기로운 냄새, 바로 이 향기라는 이 하나님의 제물의 냄새라는 것이죠. 근데 여러분, 제물이 불타는 냄새, 그래서 하나님은 향기로운 냄새라 말씀하지만 실제로 제물이 타는 냄새는 고기가 타는 아주 역한 냄새입니다. 제물이 타는 냄새를 맡으면서 사람들은 그것을 향기로운 냄새라 말하는 사람도 있겠지만, 그러나 참 고기 타는 냄새가 역하다고 느낄 수도 있는 것입니다. 제물이 주는 의미, 하나님께 온전한 헌신을 드렸다는 면에서 그것은 아름다운 향기지만, 그러나 그 의미를 알지 못하는 사람에게는 고기 탄 냄새가 굉장히 역하네 라고 말할 수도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번제로 드리는 그 제물을 아름다운 향기라고 이게 말씀하시는 것은 그야말로 자신의 모든 것을 불태워서 하나님께 드리는 온전한 헌신을 상징하기 때문에 그것이 향기로운 냄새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의 향기가 바로 그런 것입니다. 십자가에서 피를 흘리시고 창에 맞으시고 수욕과 모욕 가운데 죽은 그 모습이 하나님을 향한 온전한 헌신이었고 온전한 순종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의 향기는 참 하나님께서 받으실 만한 가장 아름다운 향기로운 제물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실제로 십자가 옆에서 예수님이 죽어가실 때 그 냄새를 맡는다면 그것은 피 비린내의 냄새였을 것입니다. 십자가의 의미를 아는 자들에게는 십자가의 향기, 그리스도의 향기는 가장 아름다운, 이 세상에서 그 무엇보다 아름다운 향기가 되지만 그 의미를 모르는 자에게는 그리스도의 향기는 단지 피비린나는 고통과 죽음의 향기처럼 느껴질 수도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가 그리스도의 향기라고 하는 말은 바로 우리 자신이 온전한 제물처럼 내 자신을 태워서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제물이 되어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물론 이것은 정말 우리 자신을 불태운다는 말은 아니죠. 사도 바울이 말한 것처럼 우리 자신을 거룩한 산제사로 날마다의 시간과 날마다의 우리의 은사와 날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을 다 주님을 향해서 헌신하는 그런 삶, 그것을 바로 말하는 것입니다. 그런 삶이야말로 하나님이 기쁘게 받으시는 온전한 그리스도의 향기가 되어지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향기로운 제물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날마다 기쁘게 주의 뜻을 행하며 살아가는 그런 삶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잠언 21장 3절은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공의와 정의를 행하는 것은 제사 드리는 것보다 여호와께서 기쁘게 여기심이니라. 하나님께서 여기시는 것은 어떤 제사를 기뻐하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공의와 정의를 실천하는 삶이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공의와 정의를 실천하는 삶이 결코 쉬운 삶이 아닙니다. 마치 제물이 자신을 다 불태워서 하나님께 아름다운 향기가 되는 것처럼 정의와 공의를 위해서 내 자신을 희생하는 삶, 공의와 정의를 행하다가 고통을 당하는 삶, 그것은 바로 십자가에 피를 흘리는 것처럼 아픔의 삶이고 고통의 삶이 되시는데, 바로 이렇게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는 삶이야말로 어떤 제사보다도 하나님 더 기뻐하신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시 말씀드리면 주님께서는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자신을 기꺼이 제물로 삼아 온전한 제물이 된 것처럼 성도들도 마치 자신을 태워서 내는 향기처럼 날마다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위해, 하나님 원하시는 공의와 정의를 위해서 기꺼이 자신을 불태울 수 있는 그런 온전한 헌신으로 살아가는 삶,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사랑하신 것처럼 온전한 사랑과 은혜를 실천한 삶, 그 삶이 하나님께 아름다운 산제사가 되고 그런 삶이야말로 하나님께 드려지는 향기로운 냄새가 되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하나님께 온전히 드려지는 이 제물의 향기, 그것을 그 의미를 아는 자들에게는 그것은 정말 아름다운 향나무 같은 삶일 것입니다. 그러나 그 의미를 알지 못하는 자에게는 야, 저렇게 비참한 삶이 있는가, 그런 생각을 할지도 모릅니다. 그리스도의 향기를 드러내는 삶에 대해서 오늘 보면 평가가 전혀 다르게 두 가지로 나타나는 것을 보게 됩니다. 15절과 16절을 공동 번역은 이렇게 번역을 했습니다. 이렇게 말씀드리면 이렇습니다. 이 향기는 구원받을 사람에게나 멸망당한 사람에게나 다 같이 풍겨나가지만 멸망당하는 사람에게는 역겨운 죽음의 향취가 되고 구원받을 사람에게는 감미로운 생명의 향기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 이런 향기의 구실을 아무나 할 수 있겠습니까? 이 본문을 이 공동 번역을 따르면 아름다운 그리스도의 향기를 나타내는 이 삶에 대해서 그 삶의 의미를 아는 사람들은 야, 이것은 정말 아름다운 생명의 향기다, 이렇게 감미로운 향기가 가득한 삶이라고 평가하지만 그 의미를 알지 못한 자들은 이것은 비참한 삶이고 불행한 삶이고 정말 악취가 나는 피비린내 나는 그런 제물의 향기, 그런 죽음의 향취라고 생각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똑같은 향기지만 그거에 대한 평가가 전혀 다릅니다. 똑같은 우리의 삶도 하나님의 평가와 사람의 평가가 다른 법입니다. 조르주 루어의 그 판에서 보는 것처럼 천사가 아름답게 평가할지 모르지만 그 처자식은 과연 그의 삶을 그렇게 아름답게만 평가할 수 있을까? 여러분, 민수기 16장에 보면 아론과 또 고라를 따르는 250명의 이 지도자들이 모든 백성 앞에서 똑같은 향로야, 똑같은 향을 피우는 일에 대해서 기록이 됐습니다. 향기 자체는 똑같습니다. 똑같은 향로, 똑같은 향. 그 향은 하나님께 드리기 위해서 특별히 만든 그런 향이기 때문에 정말 아름다운 감미로운 향기입니다. 그러나 고라와 그를 따르는 250명이 드리는 그 향로의 향기는 하나님 앞에서 죽음을 불러일으키는 진노의 향기가 되었고, 그래서 계속해서 그 본문을 보면 그들 자신이 다 멸망했을 뿐 아니라 그로 인해서 염병을 일으키는 일이 일어나게 됩니다. 결국 고라와 그를 따르는 사람들이 드렸던 향기는 향기 자체는 아름다운 향기였을지 모르지만 그것은 하나님의 진노를 일으키고 염병을 일으키는 죽음의 향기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아론의 향로의 향기는 동일한 향기지만 하나님께서 연락하시고 염병을 그치게 하셔서 사람들을 살리는 생명의 향기가 되었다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동일한 향기이지만 하나님의 평가가 이처럼 다르다 하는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성도들이 나타내는 그리스도의 향기도 그렇습니다. 어떤 이들에게는 성도들이 나타내는 이 향기를 바라보면서 정말 저렇게 살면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삶이겠다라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또 어떤 사람에게는 저것은 잘못된 삶이다, 죽음의 악취를 느끼게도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사람들의 평가가 아니라 하나님의 평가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어떤 삶을 원하시는가? 성도들이 자신의 온전한 모든 것을 들여서 하나님의 뜻을 행하고 그리스도의 사랑을 실천하는 그런 삶이야말로 가장 아름다운 흠향할 만한 향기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어떤 향기를 나타내며 살아가야 할 것인가 하는 것을 생각하게 됩니다. 최근에 봉준호 감독이 만든 기생충이라는 영화가 칸 영화제에서 황금 종려상을 받았습니다. 저는 영화를 봤으나 여러분 안 보신 분들을 위해서 스포를 하지 않겠습니다. 다만 이 봉준호 감독이 뉴스에서 이렇게 인터뷰한 것을 좀 소개하면 이렇습니다. 앵커가 묻습니다. 아니, 부자와 가난한 자들의 문제를 다루시면서 특별히 냄새로 그것을 이렇게 나타냈는데 그런 이유가 있습니다. 그랬더니 이 봉준호 감독이 이렇게 말합니다. 냄새는 사실 자신의 상황이나 자신의 형편과 처지를 드러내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런데 냄새를 맡을 수 있다는 것은 그만큼 가까운 거리에 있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멀리 있으면 냄새가 잘 나지도 않죠. 그런 면에서 사실 부자는 부자의 삶이 있고 가난한 자는 가난한 삶이 있어서 서로 접촉할 일이 없습니다. 공간이 서로 다릅니다. 가는 식당도 다르고 비행기를 타도 클래스가 나눠지기 때문에 같이 접촉할 길이 없는데, 이들이 이 영화에서는 부자와 가난한 자가 서로 냄새를 맡을 만큼 서로 가깝게 되면서부터 서로의 선을 넘는 그런 아슬아슬한 이야기가 바로 이 영화입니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한 적이 있습니다. 굉장히 궁금하시면 보시기를 추천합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의 향기를 받으신 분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나 우리의 삶의 향기를 가장 잘 알고 있는 또 하나의 사람들이 있습니다. 바로 내가 만나는 사람들, 나의 냄새를 맡을 정도로 가까이 있는 사람들, 가까운 이웃들, 우리가 생활을 하면서 가깝게 지나는 수많은 우리의 이웃들이 우리가 알지 못하는 사이에 우리의 냄새를 맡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분들이 나에게서 어떤 냄새를 맡고 있을까? 내가 맡는 냄새가 과연 그리스도의 향기를 나타내고 정말 그리스도의 그 아름답고 복된 생명의 향기를 나타내는 역할을 하고 있는 것인지, 나에게서 어떤 그리스도의 향기가 나타나기는 하고 있는 것인지, 그래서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로 하여금 참 저 사람 예수쟁이라서 별로 가까이 하기 쉽지 않다고 말할지도 모르지만, 그래도 그와 같이 예수의 향기를 나타내고 있는 것인지, 아니면 저 사람은 예수를 믿는 건지 안 믿는지 나는 전혀 모르겠다고 하는 무취, 무향의 삶을 살고 있는 것은 아닌지. 여러분, 우리의 삶은 하루하루 살면서 하루하루 우리가 알지 못하는 사이에 흔적과 향기를 남기는 법입니다. 나는 날마다 어떤 흔적과 향기를 남기고 살고 있는지, 나의 삶을 보시는 하나님은 나를 어떻게 평가하고 계시는지, 정말 받으실 만한 향기로운 제물 같은 삶이라고 보고 계시는 것인지, 아니면 고라와 그를 따른 250명의 드리는 향기처럼 하나님의 역겨운 향기를 나타내며 살아가는 것은 아닌지 돌아봐야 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사람들의 평가보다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평가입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향기로운 제물과 같은 삶, 하나님 보시기에 정말 향나무와 같이 자신을 찍는 도끼에 마저 향기를 못 치는 그런 삶을 우리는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이런 삶의 향기가 바로 온 세상에 개선장군처럼 널리 널리 퍼져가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오늘도 하루하루 살면서 우리가 나타내는 그리스도의 향기가 온 세상에 퍼져나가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삶을 돌아볼 때 하나님께서 어떻게 나의 삶을 평가하실까 심히 두렵고 떨리는 가운데 있습니다. 주님, 하루하루 그리스도의 향기를 내뿜는 저희가 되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우리의 삶 전체가 온전히 드려지는 향기로운 제물이 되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다른 사람들이 어떻게 평가하든 온전히 주님을 바라보며 날마다 이기게 하신 하나님, 우리로 하여금 그리스도의 개선장군의 대열에 참여하게 하신 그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감사하며 이 일에 최선을 다하고 더 앞서 나가는 저희 모두가 되도록 도와주옵소서. 오늘도 하루의 삶을 시작합니다. 또 한 주간의 삶을 시작합니다. 주님 저희와 동행하여 주시고 날마다 그리스도의 향기를 나타내기 부족함없는 저희가 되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오늘도 함께 하실 줄 믿사옵고 모든 것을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